안녕하세요, 고투남입니다. 음, 요번 주 보면 장이 좋고, 그 다음에 각종 에스컴에 보면은 뭐 나스닥 반등, 코스닥 반등, 주식장도 반등세고, 음, 그래서 이제 많은 질문들을 하죠. 이제 저점을 다지고 상승을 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죠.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음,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 돌아가는 경제 상황을 좀 공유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비트코인을 하는 거는 on-chain 지표라든지 그 다음에 뭐 비트코인 차트도 되게 중요하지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이 시점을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리먼 브라더스 사태 같은 일이 일어날 때 왜 그분들, 그 시대의 사람들은 그런 거를 빨리 눈치를 못 챘을까? 네. 그런 생각도 해보시면은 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 시대 때. 지금 일부 대형 유튜버들, 뭐, 저도 뭐 방송 간간히 보는데, 어, 일단 여러분, 그 선물을 강요하기 시작하거나 선물 강의를 시작하기 시작하면, 어, 제 개인적으로는 그 유튜버도, 그 대형 유튜버도, 어, 지금은 하락세라고 보는 거예요. 예. 다시 비트코인이 칠천, 팔천 가기가 쉽지 않다. 예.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선물이죠. 선물로 짧게 쇼쳐서 먹는 거죠. 예. 그래서 자꾸 그런 쪽으로 돌아가면서 방송하는 대형 유튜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서, 선물은, 어, 지금 아직도 할 때는 아닙니다. 큰일 나요. 예, 지금 큰일 나요. 자, 비트코인 이거 원화 차트고요. 자, 그냥 기초만 보자고요. 기초만. 자, 요 얇은 노란색, 하늘색, 흰색, 빨간색 요 순서대로 이십 일, 육십 일, 구십 일, 백이십 일 선이에요. 네. 상승세는 이렇게 정배열이 된다니까요. 이십, 육십, 구십, 백이십. 음. 숫자가 낮은 이평선부터 숫자가 높은 이평선까지 밑으로 깔리면서 정배열이 돼요. 이렇게. 예. 봐봐요. 예. 상승이 올 때는 정배열이 돼서 이게 이제 꽈배기처럼 꼬이지가 않는다고. 예. 이해 가시죠? 예.
그러면 지금은 어떤 상태냐? 지금은 딱 봐도 일봉이거든요. 일봉. 일봉인데 딱 봐도 완전 꼬였, 이게 역으로 바뀌었잖아요. 역배열이잖아요. 자, 밑에 이십 일이 깔려있고 육십 일이 깔려있고 구십 일이 깔려있고 백이십 일이 깔려있잖아요. 역배열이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사든, 아니 뭐 이월 저점을 잡았든 삼월 저점을 잡았든, 어, 홀딩을 계속하냐? 어, 아니죠. 예, 계속 홀딩하면 안 되죠. 분위기 봐서 먹고 나오셔야 돼요. 예. 음, 자, 달러 차트로 주봉을 좀 봅시다. 자, 주봉입니다. 달러 차트 주봉. 자, 얘는 비트코인이 시작한, 예, 이천십일 년부터 예, 이천이십이 년 현재까지 모습이고요. 주봉상으로 이십 일 이평과 육십 일 이평은 굉장히 장기 추세거든요. 예. 그럼 여러분 잘 보세요. 음. 자, 이십 일 이평선이 위에 있고 육십 일 이평선이 밑에 있을 때는 계속 올라요. 계속. 어, 반, 떨어졌다가도 다시 또 그 위에 또 최고점을 찍고 그러, 그럽니다. 예. 근데 얘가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났잖아요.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나서 벌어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저, 저점이 딱 나올 때까지 우리는 관망을 해야 돼요. 원래 홀딩 할 사람들은, 예, 장기 홀딩 할 사람들은 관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 여기서도 무수히 어, 단타를 하겠죠. 단타를 하면서 짧게 먹고 나오거나 그런 식으로 현금 비중을 늘려야 되는 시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뭐 몇 개월 또는 일 년 이상 이렇게 가져가는 시점은 잘 보세요. 이 주봉이라 그랬잖아요. 이 이격이 어느 순간 이렇게 좁혀지기 시작합니다. 예. 어느 순간 이 이평선의 이격이 좁혀지면서 보세요. 주봉이 계속 양봉으로 쭉 가죠. 예. 그러면은 자, 눈치 빠른 사람들은 요때 사면 돼요. 예. 많이 좁혀졌죠. 그리고 계속 주봉이 양봉이야. 즉 상승세가 엄청 강하다는 뜻이에요. 그전하고는 다르죠, 모양이. 예. 요때 들어가든지 아니면 나는 정확하게 안전매매를 추구하는 사람이면 어, 다시 데드 크로스가 난 시점에, 예, 사시든지. 그럼 이때부터는 얘가 데드 날 때까지 쭉 들고 가면 돼요. 예, 이게 뭐 몇 년째예요. 쭉 들고 가면 돼요. 예.
그리고 다시 또 그 데드가 났어. 그럼 여기서도 또 지켜봐야 돼요. 지켜보고 이 이격이 좁아지는 시점이 있잖아요. 지금 여기 좁아지잖아요. 좁아지면서 주봉이 양봉으로 쫙 바뀌잖아요, 흐름이. 그럼 이때 사도 된다고, 이때. 네. 충분히, 충분히 나을 때 사도 돼요. 아니면은 나는 저기 뭐야, 확실히 골크 나는 거 보고 사겠다면 이때 사도 되는 거예요, 이때. 네. 근데 이번에 코로나 빔 때문에 아마 요때 산 사람들은 이때 멘붕이 많이 왔을 거예요. 예. 그래도 결국에는 이때도 어, 골, 데드가 났다가 다시 골크 났을 때 뭐 이런 눌림목에서 샀다 그러면은 쭉 먹는 거예요. 쭉 먹는 거예요. 예. 그러면 지금이 어떻습니까? 지금. 지금을 보세요. 이십일 이평이 육십일 이평선 밑으로 내려왔어요. 데드 났어요. 데드. 네. 이거 유튜버 유명한 사람, 뭐 차트 잘 보는 사람들 이거 보여줘봐요. 응. 이거 보여주세요. 보여주고, 아, 이거 주봉이 지금 데드 났는데, 그럼 여기다가 아, 이거 상승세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걸요? 당연히 하락세죠. 어느 누가 이걸 보고 상승세라고 얘기합니까? 이 여태까지 이 차트가 이렇게 해왔는데. 그러면은 중요한 건 보면 장기 홀더 하려는 분들은 지금은 짧게 수익 날 때 어, 수익 잘 회수하시고, 얘가 이제 다시 또 이런 시점처럼 벌어질 거 아닙니까? 예? 데드 크로스 한번 났으니까 벌어질 거 아니에요. 그럼 기다려야 돼요. 그럼 이, 이런 자리에서 사기는 쉽지 않아요. 바닥을 예상할 수 없거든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다시 이렇게 좁혀지는 구간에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예. 어, 충분히 비트코인이 지금 이 자리에서 계속 올라가가지고 어, 이 데드가 풀, 풀리고 다시 골크로 갈 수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어, 자, 비트코인만 보면 안 되고 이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비트코인 차트 볼, 차트에 그 얘가 상승세가 세다 강하다를 캐치할 줄 알면 이런 것도 다 볼 줄 알아야 돼요. 자, 계속 그 유가 얘기 나오잖아요. 유가. 네, 이거 그 유가 일봉 차트거든요. 자, 보세요.
유가 일봉 차트가 이천이십이 년 올해부터 지금까지 계속 올라가잖아요. 쭉 올라가죠. 그리고 어, 삼월 중순까지 해가지고 떨어졌어요. 떨어지고 다시 올라가요. 그쵸? 그리고 이평선, 이평선을 보면 정배열이야. 예. 여러분이 이걸 봤을 때 유가가 과연 여기서 떨어질까요? 아니면은 이 상승세가 계속 갈까요? 다시 제가 볼 때는 어, 충분히 여기서 바닥 다지고 지금 올라가는 분위기거든요. 그럼 유가는 또 뭐 여기 다시 올라, 여기까지 또 찍으려고 갈 수도 있어요. 물론 피보나치를 그려보면 여기가 아직 육일팔 자리가 아니라서 여기서 맞고 다시 또 떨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유가를 보면 상승세다. 그죠? 그 다음에 음, 골드 볼까요? 네. 골드예요. 골드도 여러분 보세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여기 보세요. 요 골드. 네? 딱 골크 나고 나서부터 계속 올랐죠. 그리고 떨어졌죠. 그러면은 비트코인이 오르려면 이 골드는 어때야 돼? 떨어져야 돼요. 예. 골드가 떨어져야 비트코인이 오르잖아요. 그러면은 보세요. 버티잖아요, 골드가. 그럼 골드는 얘 아직도 정배열이고, 그럼 얘도 또 오른다는 얘기예요. 예. 아직까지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금리랑 비트코인의 관계는 정관계가 아니고 역관계죠. 십 년물 금리 한번 채권 봅시다. 채권. 예. 채권하고, 채권도 안전자산이니까 비트코인한테는 쥐약이죠. 그죠? 채권 보세요. 채권. 채권의 이 금리를 보세요. 계속 올라요. 예. 계속 오르고 있어요. 예. 근데 이게 비트코인의 쥐약인데, 어, 과연 비트코인이 상승의 여력이 있냐 이거죠. 지금 여러분들이 어디에 지금 빠지고 있는 거면 딜레마, 딜레마에 음, 나스닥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나스닥 일봉 차트거든요. 네, 나스닥 일봉 차트인데 이것도 음, 구십 일하고 백이십 일 이평을 같이 켜볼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 백이십 일, 구십 일, 육십 일, 이십 일이에요. 이거 역배열 됐다니까 나스닥이. 근데 요새 주식도 보면은 아, 미국 주식 다시 회생한다, 어? 다르다, 이번엔 반등 치고 있다, 이런 얘기 많이 나와요. 네, 이렇게 쌍바닥 찍고 지금 올라오고 있다.
사, 이거 뭐 사라 그러면 사도 돼요. 근데 이거 차트적으로 봐도 얘가 그냥 반등한 거예요, 반등. 어. 이게 기술적 반등한 거지 상승세는 아니에요. 그러면은 내가 만약 미, 미국장을 하는 사람이라면 저는 이거 다시 정배열이 되든지 아니면 여기 최소 여기 어디야, 여기까지는 올라와 줘야 된다고 봐요. 네. 그러면 다시 상승세 가지. 즉 뭔 얘기면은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정배열이 된 순간부터 사도, 또는 여기 전고점을 뚫는 순간부터 사도 충분히 주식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음, 보세요. 주식은 더 오래된 연도가 있으니까 음, 이천팔 년도에 왜 그 조상들은 왜 당했을까? 이천팔 년도. 오케이, 됐네. 자, 이천팔 년도도 지금의 나스닥하고 분위기가 똑같아요. 자, 보시면 코로나 빔 맞고, 유사하게 그냥 볼게요. 이천육 년 칠월인데 그냥 코로나 빔 맞았다고 칠게요. 코로나 빔 맞고 정배열 되면서 상승세가 쭉 올라갑니다. 예, 쭉 올라가다가 예, 여기서 데드가 일어나요. 예, 데드가 일어나고 나서 반, 기술적 반등이 일어나지만 결국에는 골크가 다시 일어나질 않았어요. 그리고 쭉 떨어져요. 예, 쭉 떨어지고 어, 여기서 이제 그 뭐지? 반등을 하면서 골크가 일어나요. 골크, 골크가 일어나면서 자, 보세요. 다시 올라가요. 그리고 또 다 데드가 떨어져요. 그리고 어, 골크가 또 일어났다가 그 다음에 툭 꺼지죠. 예. 그러면은 충분히 뭐라 그럴까, 음, 이때 산 사람이 데드가 일어나기 직전에 그냥 팔고 이런 사람들 여기서 다 괜찮았다. 근데 데드가 딱 터지는 순간에, 데드가 난 순간에 어, 나는 일단은 도망칠 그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면 여기서 요쪽, 요, 요, 여기부터는 탈출했었어야죠. 여기부터는. 예. 여기부터는 탈출했어요. 예. 이걸 기대하면 안 되는 거야. 여기 보면 여기, 여기가 이렇게 됐죠. 예. 자, 요걸 깬 데드가 튀어나왔잖아요. 그럼 여기서 탈출했어야 돼요. 왜냐면 이것 두들겨 맞는 거예요. 이거, 이거. 예.
비트코인도, 비트코인은 좀 일봉으로 보긴 그렇고 이십사 시간 운영하니까, 그 주봉으로 보면 확실히 데드와 골크 자리에서 어, 큰 하락세를 볼 수가 있어요. 과거 지표를 보-, 어, 차트를 보면. 그러면은 이렇게 데드가 난 자리는 저희가 피하고 봐야 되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단기 수익은 좋아요. 근데 충분히 수익을 주고 있는데 수익, 현금화를 안, 그거, 그거를 팔아서 현금화를 안 하고 장투를 한다? 아, 그거는 정말 도박이에요. 지금 데드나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아까 여기야 원화도 보여드릴게요. 원화. 하, 여러분 원화, 원화 보세요. 원화. 원화 달봉으로 좀 봅시다. 자, 아이엠에프 천구백구십칠 년에 터졌죠. 네. 천구백구십칠 년 때 단 삼 개월 만에 백 퍼센트가 올라갔어요. 환율이. 네. 그리고 이천팔 년, 예, 모기지 사태 터질 때도 단 삼 개월 만에 오십 퍼센트가 올라갔어요. 환율이. 예. 그러니까 달러가 엄청 강세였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리고 자, 코로나 때, 코로나 때 이천이십 년 삼월에 이십오 퍼센트 올라갔어요. 어, 단 삼 개월 만에. 예. 그 지금 보시면 뭐 저는 이제 이렇게 선을 두 개를 연결을 해놨는데, 지금 보시면 여러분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현재까지 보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달러가 약, 굉장히 약세였단 말이에요. 예. 달러가 약세였다는 얘기는 위험자산인 주식과 비트코인이 오른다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달러가 강세였지, 강세인 적도 있지만 다시 약세로 꺾, 그러니까 눌린 적도 있어요. 이 눌린 시점이 우리가 비트코인이 굉-, 어, 최고점을 찍었던 시절이에요. 예. 근데 지금 보세요. 지금 이천이십 년 일월, 이월, 삼월이에요. 근데 이거 보세요. 이, 이거 지금 보이세요? 이 크기 보이세요? 예. 이거 엄청 크다고. 예. 그 전에 코로나, 코로나 때 그 삼월 한 달 동안 여기부터 여기까지 빡 오르면서 빔이 한번 빵 떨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비트코인이 엄청 떨어진 거거든요. 삼월 달도 보시면은 달러가 이게 심상치 않다고. 아, 환율이. 예. 근데 여러분이 보실 때 다음 달 사월에, 다음 달 사월에 지금 여기서 이 떨어진다고 쳐도 저는 뭐 글쎄요, 저는 떨어진다고 해봐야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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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월의 저점 정도? 천백구십 원? 네. 여기까지는 눌렸었다가 충분히 오월, 유월에 다시, 다시 올라간다 그러면, 그러면, 어, 이 임-, 임계점인 이 선을 뚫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 차트 보는 사람 입장에서 여기 보시면 이거 뚫히면 여기가 지금 허공이잖아요, 허공. 천이백구십 원 돌파하면 천삼백 원 금방 갈 거고, 이때처럼 예, 삼, 사 개월 만에 환율이 폭등한 것처럼 어, 금방 갈 거예요. 왜? 왜 그런 일이 일어나냐? 아니, 지금 금리를 여러분 봐봐요. 지금 금리가 삼월에 뭐 정확히 내가 기억 안 나지만 뭐 제로금리였다고 해봐요. 제로금리였는데 요번에 영 점 이오 올린 거예요. 영 점 이오. 그러면은 금리가 이십오 퍼센트 오른 거예요. 느끼, 그걸 느끼셔야 된다니까. 영에서 영 점 이오 올렸으니까 이십오 퍼센트 오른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영 점 이오씩 뭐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해가지고 쭉 올린대요. 그래가지고 일 점 구 퍼센트까지 올린대. 그러면은 여러분이 일월달에 영이었으니까 쭉 올려가지고 일 점 구 퍼센트면은 백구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예요. 금리가 백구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예요. 미국 금리가. 네. 그러면 채권은 어떻겠어요? 채권 금리들은 아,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죠. 예. 특히 이 단기 금리는 엄청 올라가겠죠. 예. 채권 그 삼 개월짜리 단기 금리는 엄청 올라갈 거예요. 근데 장기 금리가 못 쫓아간다. 왜? 장기금, 십 년짜리 장기 금리는 그 실물금리예요, 실물금리. 그러면 성장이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 성장이 좋아야 장기금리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초인플레이션에다가, 예? 공급망 문제에다가 장기금리가 당연히 단기금리한테 역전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단 말이에요. 그때마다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아이엠에프 터지고, 예? 모기 사태 터지고, 예? 인터넷, 어, 버블 터지고, 예? 지금 우리가 되게 위험한 상황에 있다니까요. 이천이십이 년은. 그래서 어, 비트코인에 대한 그런, 어, 여러분들의 투자 열의도 좋지만, 그, 올해는 특히 이 전쟁도 터졌으니까 좀 약간 골드, 채권, 그 다음에 환율, 예, 이런 거 좀 보셔야 돼요. 왜냐면은 다 임계점이에요, 임계점. 이 골드 보실래요? 여러분, 골드가 이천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최고치라니까. 예. 이거 보면은 비트코인 하면서 좀, 아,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 안 들어요? 원유 보세요, 원유. 예. 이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보면 최고치라고요, 원유가. 이거 안 무서우세요?
그 다음에 음, 십 년물 채권. 야, 십 년물 채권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달봉이거든요. 이, 이 크기 보이세요? 이거. 와, 이 크기. 얘도 이때도 봐봐요. 올라갈 때 빵빵빵 이 상승세 한번 타니까 쭉쭉 올라가잖아. 얘도 올라갈 거라고요. 채권금리 올라가면은 저희 비트코인한테 안 좋아요. 안전자산에 돈이 몰린다니까요. 비트코인 절대 안전자산이 아닌 걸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어, 단기적으로는 아, 이거는 여러분 넘어가고, 자, 여러분 단기적으로는 여기 보시면 일월달 저점과 이월달 저점, 삼월달 저점 보면 저점을 자꾸 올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어, 어젠가 이 어제 그 삼월달이 잠깐 양봉으로 돌아왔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월달은 최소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시작할 확률이 매우 높다는 얘기예요. 사십, 사십 케이에서 시작할 확률이 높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사월달은 최소 삼월의 고점이라든지 이월의 고점은 어느 정도 치고 올라갈 상승 여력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분위기가 좋잖아요. 오월 사일이 피크긴 한데 사월달은 금리 인상이 없잖아요. 예. 뭐 기껏 해봐야 뭐 Fed 그 회의록 오픈하는 내용하고, 그 다음에 사월 사일날 그 푸틴 형님 이제 원금 갚아야 되잖아요. 좀 세잖아요, 이번에 갚아야 되는 게. 그리고 지금 매스컴에서도 자문 얘기하고 있는데 그 삼월 이십일일, 이십팔일, 삼십일일 날 내는 그 뭐야 그, 그 뭐야 빌린 돈은요, 저기 뭐야 루블화로 갚아도 되, 되게끔 명시가 돼 있어요. 네, 그런 거는 다 쏙 빼고 지금 매스컴이 떠들고 있는 것 뿐이라고. 네. 뭐 러시아가는 여러분들 러시아가 옛날에 한번 디폴트 내고 나서 재정을 얘네들이 엄청 재정이 좋아요. 그 뭐야 빚이 별로 없어요. 빚 해봐야 자기네 그 뭐야 어 총 뭐 자기 어 빚 중에서 달러 빚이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걔네들이. 예. 루블화로 뿌린 빚이 더 많은 것 뿐이지. 아, 루블화는 솔직히 걔네들이 찍, 찍어서 갚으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사월은 좀 그래서 음, 반등세가 좋겠죠. 이제는 사월은 반등세가 좋을 거다. 근데 이제 주봉 보시고 다행히 사월에 많이 크게 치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어 요게 다시 데드크로스가 뭐 이때 우리 코로나 때처럼, 예, 코로나 때처럼 이렇게 빠바방 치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다시 골크로 별, 단 몇 달 안에 골크로 바뀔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때 투자해도 충분해요. 예. 그때는 이제 장투로 투자해도 충분하다는 뜻이에요. 예. 자꾸 이런 데에서 저점 잡고 두 배, 세 배 이런 희망을 갖는 게 문제라고 봐요, 저는. 차라리 여러분, 어, 그냥 확 떨어질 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칠 케이, 이십육 케이, 그게 뭐 당장에 안 오더라도 어, 뭐 올해는 올해 오든지 아니면 삼월, 예, 이십삼 년도가 워낙 뭐 경기가 안 좋다고 하니까, 왜냐면은 장단기 역, 역전 나고 나서 평균 구 개월 안에는 경기 침체가 꼭 왔거든요. 총 십 회가 있었고 그 중에 한 번이 코로나인데 코로나는 짧아서 이제 그거는 좀 변해인 거고, 음, 십 회 중에 여덟 회가 역전되고 나서는 구 개월 안에 다 저기 뭐야 저기 왔단 말이에요. 경기 침체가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십삼 년이 또 어떻게 보면 반감기상 비트코인이 그 뭐야 암흑기잖아요. 음, 그때는 그때 죽는 거는 진짜 두 배, 세 배가 뭡니까? 알트 같으면은 뭐 열 배, 이십 배 이, 이, 이렇게 봐야지. 이천이십이 년은 아, 장투를 하기 위해서는 좀 비트코인만 보지 마라. 네, 비트코인만 보지 말고 전체 전반적으로 경기가 이 제대로 회복세가 나타나는지, 금값이 다시 확 떨어지고 원유값이 다시 확 떨어지고, 어, 채권금리도, 응? 그 역으로 안 가고, 예, 환율도 안정화되고, 예, 그런 걸 봐야죠. 그 다음에 러시아 전쟁도 완료가 돼서, 예, 그러고 그런 분위기를 보고 저기 장투를 하는 거지. 지금은 이거 바닥 잡아서 내가 와 장투를 하겠다? 아, 지하실을 볼 수 있다니까요. 예. 그리고 사더라도 지하실을, 지하실을 볼 수 있으니까 분할로 꼭 사시고 올인하지 마시고. 예.
네, 이상이고요. 음, 조심하세요. 아무튼 지금 뭐 갑자기 코로나 빙 같은 게 나타나도 그럴 만한 장입니다, 지금. 네, 네, 수고하세요.